공명정대한 빼빼로 추첨 행사를 해볼게요. 어, 이틀 동안 총 삼십 명이 댓글을 남겨주셨고요. 어, 여기 어른도 있어요. 아, 근데 삼십 명 숫자 맞추느라고 같이 해볼게요. 이, 다 접을게요. 아니, 삼십 명이나 해줬는데 팔 반이랑 십 반이 한 명도 없어요. 팔 반이랑 십 반 내가 엄청 좋아했었는데 팔 반, 십 반, 아, 이거 언제 다 접어. 한 명도 없네요. 일 반이 <laughs> 열 명이에요. 삼십 퍼센트예요, 삼십 퍼센트. 아, 삼십 퍼센트 아니면 삼분의 일, 삼십삼 퍼센트. 좀만 기다려요. 이거 뽑아서, 음, 방과 후에 오세요. 선생님, 삼백십이 호 교무실로 오시면 빼빼로 나눠 드릴게요. 다섯 명, 피 같은 칠천오백 원 나눠 드립니다. 구독자가 백오십 명이 넘었어요. 그래서 진짜 유튜버 안 되겠다. 선생님 친구 유튜버는 십일만 명이 넘었더라고요. 원래 만 명 단위에서 이런 거 하는 거 아닌가? 그리고 다 접고 있습니다. 공명정대하게. 공명정대함이 무슨 뜻이냐? 공평하고 사심이 없다. 선생님 사심이 하나 없습니다. 선생님 마음 같아서 우리 반에도 주고 싶죠. 하지만 우리 반도 세 명밖에 없다. 대부분이 일 반이다. 이거 뽑고 설명하고 끝나죠. 여러분들 근데 다들 영상, 수업 영상은 보지도 않고 댓글만 남기는 것 같기도 해요. 한번, 아이고, 힘드네요. 이 분 후다닥 뽑죠. 근데 팔 반, 십 반 진짜 좋아했었는데, 물론 모든 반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한 명도 없을 줄이야. 공명정대한 시스템. 여기 선생님 맨날 먹는 밥그릇에 넣을게요. 안 보여. 선생님 안 봐. 화면으로 보고 있어서 잘 안 보여요. 일 번, 일 번, 예. 일 반 이십오 번, 예. 어씨, 다 일 반인데? 일 반 구 번, 예. 오, 칠 반 십칠 번, 예. 일 반 삼십이 번, 예. 오, 칠 반 팔 번. 선생님 사기친 거 아니에요. 지금 그냥 막 보고 뽑았어요. 일 반 요, 요 친구들은 내일 십일월 십이일 방과 후에 선생님한테 오시면 빼빼로 나눠드릴게요. 안녕. 다음에 또 할게요. 이런 거. 안녕.